어젠 잘 쉬셨나요? 오늘은 전신 부시기 챌린지 스물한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운동 후 유튜브 댓글 및 인스타그램에 운동 인증해주시면서 끝까지 챌린지 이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스쿼트 백삼십 개 들어갑니다. 자세 잡아주시고 준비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자극 느끼면서 열하나, 열둘, 발 뒤꿈치 밀어내면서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자, 여기서 백 개만 더. 하나, 둘, 이제 백 개는 너무 쉬워요. 셋, 그렇게 생각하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엉덩이 뒤로 밀어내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너무 잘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대로 백 개. 너무 좋아요. 하나, 밀어내면서 후, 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십, 하나, 둘, 조금만 더, 셋, 할 수 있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열 개만 더. 하나, 발 뒤꿈치에 힘 실어서 밀어 올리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금만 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그대로 백삼십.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삼십 초 휴식하고 크런치 준비할게요. 오늘은 크런치 삼십 개 두 세트, 총 육십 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잡아주시면서 준비, 시작! 조이고, 하나, 조여주고, 둘, 호흡 내쉬고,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조여주고, 열둘, 열셋, 열넷, 후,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너무 좋아요. 하나, 열 개만 더 조여주고, 둘, 조이고, 셋, 조여주고, 넷, 조이기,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그대로 후, 삼십. 잘하셨어요. 자, 우리 휴식 취하고 두 번째 세트 들어갑니다. 두 번째 세트 삼십 개 준비합니다. 시작! 조이고, 하나, 내쉬면서 둘, 배가 뻐근히 아파와요. 셋, 조여주고, 넷, 어깨까지 들어 올려질 수 있도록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조여주고, 열셋, 할 수 있어요. 열넷, 조금만 힘내봐요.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열 개만 더. 하나, 웅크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으짜, 여덟, 조금만 더, 후, 아홉, 마지막 그대로 그만. 오늘따라 유난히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자, 우리 삼십 초 휴식하고 슬로우 버피 준비합니다.
지루하고 힘들지만 막상 하면 가장 뿌듯한 슬로우버피 준비합니다. 오늘은 두 세트로 나누어 진행할게요. 자세 잡고 준비. 시작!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뒤꿈치로 밀어내면서 하나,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밀어 올리면서 둘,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너무 좋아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좋아요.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열 개만 더 남았어요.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너무 좋아요. 여덟, 아홉, 대망의 마지막. 그대로 삼십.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휴식 취하고 두 번째 세트 준비합니다. 두 번째 세트 준비합니다. 자세 잡고 시작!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하나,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둘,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셋, 넷. 거의 다 끝나가니까 조금만 우리 힘내봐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여러분 열 개 남았어요. 끝까지 화이팅! 하나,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그대로 삼십. 와, 우리 해냈습니다. 휴식 취하고 knee 푸쉬업 준비할게요. Knee 푸쉬업 열 개 삼 세트 들어갑니다. 팔꿈치 벌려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준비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코어의 힘, 셋, 넷, 가슴 밀어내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우리 두 번째 세트 준비합니다. 두 번째 세트 준비 시작. 내쉬면서 하나, 밀어내면서 둘, 셋, 넷, 할 수 있어요. 다섯, 조금만 더 힘내서. 여섯, 으짜, 일곱, 거의 다 왔어요. 여덟, 아홉, 마지막 그대로 열. 잘하셨어요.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세트 남았습니다. 마지막 세트 힘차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으짜, 넷, 다섯, 으아, 여섯, 할 수 있다. 일곱, 세 개 더, 여덟, 조금만 더, 아홉, 마지막 그대로 그만. 예, 여러분 오늘 챌린지도 완주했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